성우님 지시하신 대로 지금 밸브 한번 지금 열어보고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요 제수 밸브는 요게 이제 부단수 밸브니까 저거 이쪽에 이제 통하게 하려면 여기부터 지금 풀고 있습니다. 하고 저 뒷거 이제 살짝 열으려고. 왜 저 GPS 팀 잠깐 혹시나 모르니까 나와 있는, 무서워 무서워.
아이, 이렇게 해갖고 무슨
<laughs> 어?
파괴하는 것도 아니고.
조금만 열어볼게요. 조금만 조심하세요. 막 칙 소리 나니까 겁내지 마시고. 예. 물소리 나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온다, 나온다. 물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이게 압이 금방 차요.
예.
여기 에어밴드 없어갖고.
예?
에어밴드 없어갖고.
예.
압이 너무 차면은 더 올라 안 간다고. 그 에어밴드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어.
어디까지 채우려고? 여기까지만.
모르게 어디까지 차는가?
아, 저기 나 그냥 저 정도 올라가는 데까지만 해보고 좀 해보려고 하는데.
못 뽑아면 한 미리만 뽑아놔도.
예.